안녕하세요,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더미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저스트킹. 이제 마지막 남았거든요. 마지막 맵 세 번째 맵 남았는데 오늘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그 이벤트가 발생할지. 깊은 곳의 진주. 오케이, 그럼 가보자. Let's go do it! 아, 게임 잘 만들었다 진짜. 근데 뭔가 컨텐츠가 좀 짧은 게 좀 아쉬운데. 어? 새로운 캐릭터 딥. 딥이라는 그게 생겼네요. 샤크맨서? 샤크맨서 한번 집어볼까? 일단 프론트. 뭐하는 친구인가? 일단 딜러고 bleed라고 출혈을 일으키는 것 같은데 어, 뭔가 되게 많아. Bleed 출혈은 육 초 동안 이 초마다 이 딜씩. 그리고 샤크는 아직 모르겠고 무슨 능력인지. 그리고 물어뜯기가 있네. 물어뜯기 흡혈이네요? 아, 흡혈. 오 힐을 하네? 매 세 번째 공격마다 셀프 힐을 한대요. 그리고 타겟한테 출혈을 일으킨대. 오케이, 이렇게 해보자. 템을 줬는데 시작템 주는 거 너무 좋고. 그럼 가보자. Let's go do it! 자, 해보니까 초반에 엘리트 잡는 거 나쁘지 않더라고요. 뭐야, 비눗방울이 생겼어. 물어! 나이스. 한 마리가 소환됐다. 아, 비눗방울을 먹지 못하면 데미지 이씩 먹네. 컷? 어, 맵 좀 신기하네. 근데 이씩 먹는 거면은 힐량으로 커버치면 되는 거 아니야? 루셜? 섀도우 비즈니스 얘 한번 써볼까? 처음, 어? 소환사 메타? 소환사 빌드 나쁘지 않을 수도. 레인저. 이러면 일단 이속 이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증가. 오케이, 이렇게 합시다. 저희 클레 정석이면 cleric 먹어야 되는데. 스턴 먹어주고.
왜 본인 피가 달지, 얘? 아, 셀프 힐, 이거 셀프로 피해받는 거였어? 본인을 오 힐 시키고 육 초 동안 육 딜을. 아, 그러니까 얘는 많이 때릴수록 좋은 거네. 많이 때릴수록 힐량을 계속 챙길 수 있는 애인데, 근데 아, 전투를 안 하면 피가 다는 애네, 얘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느낌 알았어. 메인, 앞, 앞잡이는 아닌 것 같은데. 팔라딘? 얘 옆으로 보내고, 팔라딘 넣자. 디비 한, 한 마리 더 나왔으면 좋겠네요. 오케이, 이렇게 합시다. 팔라딘 쓰다 버릴 것 같기도 하고. 디비 얘밖에 없, 있, 얘밖에 없을 리는 없을 텐데. 뭐야, 여기 게이지 뭐지? Nice good. 어, 문어를 소환하는데? 어, 뭐야? 뭐야, 일라오이? 컷. Cleric을 한 마리 챙겨야 할 것 같아요. Feed my hero. 뭐 토큰 얻으라고 하는 건가? 일단은 팔라딘 cleric 조합 완성했고, bard까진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일단 레인저 넣어주고요. 샤크맨서 플레이. 이벤트 한번 하고, 어, 샤크맨서 한번 해볼까?
왕. 파티, 뭐야? 왕이 끼면은 파티 다 이 데미지 추가. 이는 고정딜인데? 어, 좋은데? 어, 딥 생겼다. 터프. 딥 cultist. 그래, 탱커가 필요했어. 이거 빼자. 아니면 얘를 뺄까? 아, 빼자, 빼자. 딥으로 갈게요. 어? 아, 잠시만. 실수한 것 같은데? 일단 잠글게요. 다음 판에 살 거니까. 아, 근데 하필 엘리트야, 씨. 이거 뭐 어떻게 안 되나? 템을 팔아야 되나? 템 팔아. 오케이, 이렇게 하자. 이렇게 합시다. 테슬라에, 아, 테슬라래. 토슬라에 넣고, 플레이. 초반 엘리트는 견딜만 하겠지. 뭐야, 갈고리가 엄청 많은데? 일라오이 뭐야? 어, 뭐야, 뭐야. 어? 힐해! 힐 해야 하는데? 잠시만. 일단 제가 보기엔 저 문어에 다가가면 안 될 것 같고. 어, 너무 세요. 힐해! 힐해야 돼, 힐해야 돼. Cleric 힐해! 또씨! 어, 위험해요. 아, 근데 문어가 나만, 나만 공격하는 게 아니라 다 공격하네. 어, 일단 가운데 힐러부터. 다 공격하는 거네. 잠시만. 어, 다행. 일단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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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잡고, 얘 소환수 잡고. 할만한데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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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 아, 근데 많이 빡세다. 많이 빡세네요. 아, 그리고 딥이, 아, 그 갈고리가, 갈고리가 우리 거였네요. 그 갈고리에 닿으면 적에게 데미지 주는 거였네. 나쁘지 않은데?
나이스 이 렙. 얘 탱커 띄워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얘 공격력 증가 매기고. 아, 일단 진화부터 시키자. 이 렙 시키고. 메인은 얘인데. 샤크맨서. 힐량을 좀 증가를. 아, 템이 없는 게 좀 아쉽다. 일단 공속 증가시키고. 플레이. 이벤트로 갑시다. 엘리트 한 마리 더 잡아야 돼? 많이 빡센데? 이거 아이템 하나 더 얻자. 킹 있으면은 십 퍼센트, 파티 십 퍼센트. 어, cleric 주면 되겠다. 아, 엄청 좋진 않네. 힐량 이십오 퍼센트 증가면은 그냥 별로긴 한데 살짝? 킹 쓰는 게 낫겠다. 전체 십 퍼센트 증가가. 파티 아머 일. 샤크맨서. 오케이, 이거 좋아요. 공속! 공속 필요하긴 해. 어, 삼 렙? 공속을 누굴 주지? 얘 일단 줘볼까? 샤크맨서 공속 빠르면 좋으니까. 이거 잠굽시다. 잠그고 레인, 레인저 그, 만렙 찍어야 할 듯? 아, 아니지. 잠글 필요 없구나. 아, 잠그자. 레인저 사면은 둘 다 만렙이네. 플레이. 지금 엄청 세진 않아. 뭐? What? Heaven Favor? 미쳤는데? 일단 극딜 무기 나왔고, 누가 딜을 제일 잘 넣었지? 기억이 안 나네요. 둘 다 삼 렙. 새로운 애 줘. 오케이, 이렇게 갑시다. 플레이. 엘리트 잡고 가야 돼. 어쩔 수 없어.
어, yes. 뭐야, 서로 싸우는데? 뭐죠? 아, 아니구나. 서로 싸운 게 아니라 걔한테 간 거구나. 어, 샤크맨서 갈고리 뭐야? 그랩 뭐냐고? 어, 그랩 좋은데? 뭐라 좋은진 모르겠지만 나쁘진 않은데? 그랩 좋고, 어, 그랩 좋은 건가? 그랩해! 좋아요. 일단 센 애들부터 잡자. 출혈 일으켜. 그렇지. 누가 딜을 가장 잘 넣는지 한번 보자고. 아, 잠시만, 너무 센데? 나이스. 문어 나이스. 촉수가 잡아주네. 이게 나는 촉수가 이게 무슨 원리인지 모, 모르겠는데 보니까 대강 여기 그냥 막 소환하는 것 같기도 하고 누구 스킬인 것 같기도 하고. 아, 얘, 얘 스킬인가? 데미지는 샤크맨서가 일 등이죠? 몰아줬기 때문에. 얘 스킬인가, 촉수가? 얘 스킬 맞네. 보라색 촉수가 얘 스킬이고 빨간색 촉수는 적 스킬이네. 촉수가 은근 세네. 근데 이 친구는 탱커여서 잠시만. 헤븐? 일단 이거 무기 몰아주자. 그리고 이제는 힐량 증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클레, 오, 나이스. 탱커도 삼 렙. 힐 증가 얘 넣자. 얘만 이제 만들면 돼서 이렇게 갑시다. 레벨 구. 아직 상점 한 번 더 남았어. 이거 엘리트를 잡지 맙시다. 안전하게 하자. 사실 엘리트를 잡아도 이점이 뭔지 잘 모르겠어. 소환해! 촉수! 그렇지! 문어문어 해줘야지. 피해주면서. 뭔가 눈알 같은 게 날 공격을 하네. 우! 와! 아, 촉수 지렸다. 아니, 한타 지리는데?
어, 나 샤크맨서 데미지 세다. 이십씩 때리는 거 봐. 우! 나이스. 아, 세다 얘. Cultist 센데? 공템을 몰아주면 또 얼마나 세질지. 이제 템을 좀 몰아주긴 해야 되는데. Your target around deal three? 뭐, 뭔 소리지? 주위에 삼 대 일, 삼 대를 준다 이건가? 주변 데미지 나쁘지 않은데. 클랜을 매겨주고요. 뭐야 이거. 키, 킬을 하면 이십오 퍼센트 힐을 한다 이건가? 아, 이번 판은 무기가 좀 별로야. 그 다음에 얘가 좋은 것 같은데 일단 탱커를, 아, 이거 가자. 얘 주자. 오케이, 이렇게 합시다. 템이 좀 별론데 보스 잡으러 가봅시다. 가보자. 근데 뭔가 이게 설마 마지막 콘텐츠는 아니겠지? 오우 쉣, 뭐야. 야야야야야. 그렇지. 죽여주고 얘네 큰 애들부터 잡자. 아니, 마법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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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법사부터 죽여. 그렇지. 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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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해. 나이스. 힐 해주고. 나이스. 샤크맨서로 잡아주고. 그렇지. 잡아주고. 마법사 잡아주고. 샤크맨서 한방딜은 세. 피, 피 유지해주면서. 어차피 피 조금 나는 거는 cleric이 있거든요? 나, 온다, 온다. 누구야, 보스? 너구나, 눈알의 범, 저, 눈알의 정체가 너, 너였구나. 어우, 쉣! 야, 저 맞으면 큰일 나겠다. 막 어렵진 않네요? 어, 근데, 도트딜 입는데? 왜 도트딜을 입는 거죠? 어, 잠시만, 왜, 왜, 왜? 어째서? 아, 내가 물방울 먹어야 돼?
근데 물방울이 어딘지 모르겠어. 어라? 어? 잠시만. 둘이서 잡을 수 있나? 일단 힐량은 없는데 샤크마스터가 그래도 피업이 있긴 해. 샤크마스터로 잡아. 아, 아, 나 이 맵에 그, 그걸 알았어. 아, 이 근처에 있어야 호흡이, 호흡이 없으면 피가 다는 거였네. 이걸 보스 와서 깨달았네. <laughs> 아, 이걸 보스 와서 깨달았네. 아, 얘 너무 센데? 이거 샤크마스터가 버틸 수 있나? 어, 어, 어. 일단 죽었어요. 샤크마스터 한 명으로 깨야 되는데 왕이 체력이 많이 없다. 야, 죽여봐. 일단 죽여봐. 그래서 회복해주고. 아, 씨, 왕이 맞아가지고. 아, 까비. 저는 이렇게 해서, 아, 제가 이거 세 번째 맵에 그, 그, 뭐지? 디버프를 마지막에 깨달았어. 아, 내 샤크마스터 잘했는데. 세네요, 얘. 피업도 좋고. 근데 좀 아쉬웠다. 어쨌든 새로운 딥, 그, 시너지 한번 봐봤고, 새로운 맵 한번 봐봤습니다. 다음 판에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재밌게 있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큰 힘입니다. 재밌게 있었다. 아, 유바.